아, 맵을 열으려면 돈이 필요하지. 고추는 이 원 같이 엔아이 기분 팔고 있고, 쿠키 필요 없고, 쿠키, 쿠키라? 쿠키, 거기, 쿠키. 일단 젤리 팝니다 그냥. <coughs> 쿠키 네 개를 사는 이유, 쿠키가 필요해서. 네, 감사해요. 아마 요리족에 쿠키 네 개 필요할 텐데. 다섯 개군요. 쿠키 하나 더 필요합니다. 아, 더 내, 더 타러 가자. 쿠키. Hey, I want a cookie. 보석 나왔고. I want a cookie. 벅벅벅. 뜨뜨르르 뜨르뜨뜨르르. 백년초 팔고. 뭐 팔 거 없잖아. 젤리 팔고, 쿠키 하나 사고. 뜨르뜨르르. 양. 모커가 나옵니다. 섬유가 나와요. 양인데. 왜인지 모르겠지만 양인데 섬유가 나옵니다. 엄마. 조리된 고기 풀로 만들어주고. 오케이. 빡. 저리가 아주 뒤져. 하. 가지고 너도 가고. 엔아이 기품 언제 풀리냐? 귀찮은데. 나오시고요. 너 나오고, 너도 나오고. 자, 여기서 이제 또 에이치피 까이면 바로 가면 되고, 바로 또 물고기 두 개 먹으면 바로 회복되고. 아우, 고기는 아주 걱정이 없네. 고기 걱정은 없겠구만.
금속 장갑, 강철 필요. 가죽옷 이십 개? 가죽 다섯 개, 가죽옷 이십 개. <coughs> 실 세 개 만들어라. 에... 페어리 여왕 축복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뭐 이런 식의 효과가 있답니다. 네, 팔 거 있니? 에메랄드가 있구만. 나오시고. 이제 주변에 돌아다니는 이 슬라임 점액들을 좀 주우러 가보자. 가방이 꽉 찼어. 가가지고 가방을 또 비우는 방법. 나는 중간 배낭을 만들기 위해선 가죽이 네 개 필요하지? 만들어. 만들고 실. 금속 장갑하고 가죽을 만들기 위해서 실이 지금 두 개씩 드니까 어... 이십 개에다가 중간 배낭 만들고 그냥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그래 이십 개, 이십 개 만들어라. 다 만들면 말해. 가방이 꽉 찼다. 병 그냥 버리지 말고, 자, 이걸로 가자. 여기 가서 채광 쪽 가서 금, 금 하고 연금술 쪽 없고 고고학 이거 아니고요. 건설 쪽 뭐 할 필요 없고, 수학 쪽에는 뭐 그거 이거 하면 되겠고, 농업 이거 들어가면 되고, 좀 비웁시다. 비우는 게 낫겠어요. 요리? 요리 여기 있다. 됐다. 네, 비워졌다. 나이스. 고기 내놔. 고기는 주고 가야지. 자, 실 뭐 됐죠? 그러면 바로 네, 중간 배낭 하나 만들어 줍시다. 지금 십삼만, 아, 천삼백씩 정도 있지? 자, 이제 그거 다 썼죠? 고기만 먹으면 됩니다. 네, 쟤 다 필요 없어요, 이제. 아, 모래는 필요하겠지만 모래도 딱히 필요가 없는 이유가 여기서 사면 되거든. 엔아이 기품이라는 거 사면 유리병을 주는데. 음, 이거 철 전부 다 살게요. 철 제가 사겠습니다.
네, 이걸 위해서, 불타는 곡괭이를 위해서 강철 열두 개 필요. 열두 개야. 일단 열두 개인데 가방, 가방 공간 네 칸 추가. 아, 됐죠? 됐네. 열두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괴철 이십사, 이십육 개, 이십육 개에 열일곱 개씩. 네, 충분히 만들 수 있어. 자, 이거 만들어주고 알아서 만들도록 해놓고, 일단 그동안 또 고기를 탐식, 예, 가지꽃 팔아버리고 호박도 팔고. 음, 그 외에 할 게 더 있나? 없지 않나? 곧 레벨업이죠 이거. 형님 이거 다 파괴합시다. 곧 레벨업이니까 오랜만에 통발도. 빠밤. 아주 쉽게 레벨업. 간단했다. 뭐 간단하죠? 스킬 스킬. 이제는 여기 쪽으로 가기 시작했으니까 전투 갑시다. 자, 문제는 회피 확률 십오 퍼센트로 증가했죠? 개쩔어요 저 지금. 서리강타 이거 점, 겁나 좋아요. 그냥 공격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저 걸리는 거. 애들이 거의 녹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어디를 해야 하냐. 자, 이거 전부 먹어주고. 아, 뼈검. 검 하나 만듭시다. 철 다섯 개. 뼈검. 뼈검이 있으면 좋은 점, 공격력이 드드하거든요. 그냥 공격력이 매우 드드하고, 예, 그 자원들도 캘 수 있다. 특히 나무라던가 매우 잘 캐집니다. 이제 여기서 다 캐주면 바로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뼈검. 적에게 피해 오십 퍼센트 더 입히는 검. 어? 예전에는 이거 캐졌었는데 안 캐진다. 아, 역시 오벨이었나? 어, 괜찮아. 이 정도 나, 이 정도 뭐 상관이 없다.
뭐 상관없지만 일단은 강철을 열두 개 제작합니다. 여기서 유리 빼고는 그냥 다 모래 빼고는 전부 다 없앱니다. 황금검 겁나 세 보인다. 강철이 있긴 하지. 근데 지금 이걸 만들 건 아니다. 금속장갑, 금속신발, 강철에 가죽 필요하죠? 지금 딱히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고급 의류 지금 만들까? 고급 의류? 아, 이거는 딱히 그래. 됐다. 그냥 모래, 이제 모래. 음, 모래가 좀 잘 떠줘야 하는데. 뚜루뚜루뚜 뜬뜨뜨르르 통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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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발. <coughs> 크리스털, 조리물고기. 조리물고기? 딱히? 이걸 뭐 있어서 뭐해? 조리물고기. 포획 됐니? 됐구나. 아, 요정 효과 게이드. 뭐 물고기는 전부 다 팔기로 했죠? 딱히 필요가 없으니. 미역도 팔고 모래는 둘 거고. 병은 일단 유리가 지금 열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 모래가 지금 사십팔 개가 필요하다는 소리야. 그래서 좋은 게 좀 떴으면 좋겠는데. 십 분에 한 번씩 채워져요 이거. 음, 통발을 좀 늘립시다. 결정했어요. 통발을 늘립시다. 늘리기 위해서는 그게 있어야죠. 나오시고 나오시고 베리가 있어야겠죠? 나와. 이거 이 게임 구르기가 있다는데 구르기를 딱히 안 써도 될 것 같아. 누가 구르기를 써? 안 써도 그런 건 할 수 있어요. 나오시고 루비 나이스. 지쳐버렸다. 나오시고 예, 불곡갱이 하면 자원들이 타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캘 수 있습니다. 한 대만 때려놔도 예, 그 자원들이 캐지는 기적을 볼 수 있어요. 자수정 나이스. 안녕하세요. 예, 예. 친구가 없거든요, 여기. 아, 드디어 끝났네. 드디어 그 에나의 축복? 뭐시기? 어, 끝났네. 나이스. 아, 참고로 이것도 퍼즐인데 이건 특정 아이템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보류. 고추, 고추. 어, 고기, 고기, 고기. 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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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톳. 통통. 고추, 고추. 백년초 버리고. 돌을 캐는 이유는 보석이 나오기 때문에. 보석이 좀 많이 필요해요, 지금. 고추맨. 고추 여덟 개 필요했나? 열두 개 필요했나? 모래 나오냐? 아, 왜 이렇게 물고기가 많이 걸려? 오지게 나오네, 물고기. 어, 낚시꾼. 예, 저거는 이제 낚시꾼. 저 스킨은 그거죠. 어, 그 게임 중에 그 잠시만, 게임 중에 뭐더라? 오렌지 좀 먹고. 아, 물고기 겁나 많이 걸리네. 있었는데? 예, 그 게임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음, 아무튼 모르겠고 일단 팔아. 일단 팔아 제끼면 이천이백 원이 벌리지. 토지 구입. 왼쪽에 있는 토지 하나. 아, 저거. 저 역 같은 저 새끼 여기 또 나왔네. 이 새끼는 아주 그지 같은 놈입니다. 자, 이제 퀴즈를 내거든요. 자, 상식 퀴즈를 냅니다. 아, 공주 이러쿵 저러쿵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네, 이러쿵 저러쿵 틀렸어요. 예. 이 곱하기 팔은 무엇일까요? 예, 뭐 없어요. 정답이 없는데요. 아, 쟤 다 죽였어. 완전 틀렸어요. 삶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뭐 답이긴 한 거예요. 다음 문제예요. 모르시는군요. 하지만 괜찮아요. 다음 문제입니다. 긍정적인 리뷰로 완전 틀린 답이잖아요. 계속 해보죠. 난 동의할 수 없어. 그건 답이란 관련도 없는데요. 미니게임에 재능이 없네요. 아마도 A. 세상에 틀렸어요. 하나도 못 맞추셨네요. 어쩌라고 이씨. <coughs> 자, 광대 상징 미니게임에서 비참하게 실패한다 라고 하는데, 예, 여기는 그냥 답이 없습니다. 어떤 거를 하든 그냥 다 틀리기 때문에 그냥 기를 쓰고 답을 찾아보려 하는 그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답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모든 답을 선택하든 그냥 다 틀렸다고 하는 새끼. 비런걸 제작자 새끼. 아, 지금 제작자를 욕하는 이유는 제 이름이 호프로그, 그러니까 제작자 이름이 호프프로그고 제 이름이 호프프로그니까 저 광대 이름이 호프프로그니까 결국 제작자가 저 새끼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제작자를 욕하는 겁니다. 개 같은 거. 내가 진짜 그 저거 저거 맨날 풀 때마다 개 짜증나가지고 몇십 번을 시도해봤는데 똑같더라고요. 어. 개 같은 거. 포획. 포획맨. 어, 뭐래? 뭐래 뭐래. 물고기 팔아 제끼고. 예, 남는 건 유리만 만들면 되는데. 유리 열두 개. 아니 근데 이 유리 언제 그걸 다 하냐고. 미쳤네. 포획이요. 네, 건설, 통발. 통발 하나 더 설치 가능하다. 통발. 이게 되면 이제 사십씩 벌리죠?
자, 사십씩 벌린다고 했으니까 이제 건설로 다시 노가다를 합니다. 개꿀. 이야, 개꿀이다. 빰. 레벨 이십일. 네, 그럼 바로 서리강타를 깨지 말고 하지 말고요. 아, 목공예, 재련, 공예. 공예 쪽 갑시다. 고급 의류. 이것부터 좀 해보면 해야. 이거! 이거! 자동화! 자동화 해야 돼. 물리학 발전소. 예. 아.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배고파. 여기 그거던가? 아니지? 음, 여거군. 일단은 다리, 다리, 다리. 건설. 다리, 다리. 여기 이거 이렇게 해놓고 건설 들어가서 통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딱 열두 개 나오니까 먹을 것도 충분하고 경험치 노가다는 매우 잘 되고 아이템 채워졌다. 뭐가 채워졌을라나? 되도록이면 유리가 나오면 좋을 텐데. 에너지 부족. 나비가 담긴 병. 음, 이거는 뭐, 어, 건축가 두루마리 하나 사고, 못 사고, 이거, 이건 사야 돼. 지금이 아니면 이걸 채울 기회는 없다. 가자. 함정 쪽에 있지, 이건. 하나가 없는 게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보석 빡 나오세요. 음. 건설, 동업, 통발. 빠밤. 체력이 달아버려요. 통발. 빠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빠르게 경험치를 올릴 수 있다. 이제 그 유리도 만들어야 하니까 아, 잠시 기다립시다. 자, 일단 바로 자동화 가죠. 제작한 아이템을 자동으로 습득하게 된다. 이걸 여는 이상 여기서 만든 아이템들이 자동으로 저한테 들어오게 됩니다. 고급 의류가 이제 중요한데 루비, 에메랄드, 토파즈, 자수정 하나씩 들어가고 가죽 네 개. 아, 조금 힘드네 이건. <coughs> 여덟 개 만들어 놓고 고급 의류에 실 네 개씩 들어가지. 세 개 필요하거든? 열두 개 있어야 돼. 나와. 보석 노가다가 필요합니다.